신생아 배냇짓. 신생아는 잠에 들려고 할 때 짧게 미소를 띠는데 이를 배냇짓이라 말한다. 내부의 어떤 자극이나 신경학적인 반사로 추측하며 생후 삼에서 오 주가 지나면 주위의 자극에 대한 반응으로 미소를 지으며 이를 사회적 미소라 말한다. 신생아 배냇짓 시기. 생후 이에서 삼 개월. 상대방의 표정을 인식하고 같이 웃는 행동이 가능해지는 시기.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고 자신의 기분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미소를 짓는다. 턱이나 손, 발등 부르르 떨거나 흔드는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 자연스러운 배냇짓이다. 배냇짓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 발달 이상, 신경학적 이상, 외부 자극이 적은 경우. 이 시기에 주는 모든 시각, 청각, 촉각 자극은 인지와 상호작용 발달에 필요한 부분으로 외부 자극이 적을 경우 배냇짓이 늦어질 수 있다. 아기가 배냇짓을 하는 시기에는 부모는 즉각적이고 편하게 반응해주는 것이 좋다. 이런 즉각 반응이 일관되게 이루어지면 신뢰감과 애착 형성의 기본이 되어 사회성 발달에 도움이 된다. 의료정보 핵심 요약 채널 메디팩트.